안녕하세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13장 10절입니다. 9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commandments do not commit adultery, do not murder, do not steal, do not covet, and any other commandments are summed up in this one decree. Love your neighbor as yourself. 계명들, 어떤 계명들이냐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욕을 품지 마라, 욕심을 부리지 말라, 이런 거죠. 자, 그리고 그 다른 어떤 그 계명들도 모두 다 이 하나의 율례 안에 요약이 되는데 그 하나의 율례는 바로 너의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네. 10절입니다. Love does no harm to a neighbor. Therefore love is the fulfillment of the law. 사랑은 이웃에게 어떤 해도 끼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이루는 것입니다. New Living Translation 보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ove does no wrong to others, so love fulfills the requirements of God's law. 사랑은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요구사항을 채우는 그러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죠, 의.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처럼 우리 사람이 의롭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 의를 어떻게 우리가 fulfills, 이루게 됩니까? 그건 바로 사랑인 거죠. 하나님의 의는 무엇입니까? 서로 서로에게 선하게 대하는 것이죠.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good, wrong이나 harm이나 그것이 아니라 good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서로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보면 서로 서로 사랑합니다. 서로 서로 harm을 끼치지 아니하고 서로 서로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셨던 그 창조, 그 피조물, 아름다운 피조물이 사람의 죄로 인해서 훼손이 되었죠. 원래는 짐승이 식물을 먹고 그렇게 배설물로 식물이 또 자라고 이렇게 순환이 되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람이 죄를 짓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짐승들끼리 서로 물어뜯고 죽이고 사람도 마찬가지죠.
남자와 여자를 머리와 몸으로 창조하셨고 서로서로 사랑하는 둘도 없는 내 살이요 내 피요, 내 몸처럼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기로 창조하신 지금의 모습은 없고 사람도 서로서로 물어뜯고 있죠. 이 사랑이라는 것 또한 많이 훼손되었습니다. Love. 각 사람마다, 연령대마다, 경험마다 이 사랑에 대한 정의가 다 다를 거예요. 하지만 본질적인 사랑은 아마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본질적인 사랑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Love does no wrong to a neighbor. Therefore, love is the fulfilling of the law. 이웃에게 어떤 잘못도 행하지 않는 것, 그게 사랑인 거죠. 사랑은. 네. 사랑을 핑계로, 사랑을 위해서 서로 해하고, 그거는 사랑이 아닌 거예요. 사랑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Love does no wrong to its neighbor. Therefore, love is the fulfillment of the law. 일단은 이 구절은 어렵지 않죠. 같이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킹 제임스입니다. Love worketh no ill to his neighbor. Therefore, love is the fulfilling of the law. 사랑은 그 어떤 아픔, 잘못도 그 이웃에게 행하지 않습니다. Love does no wrong to a neighbor. Therefore, love is the fulfillment of the law. 관련 구절 보겠습니다. In everything then do to others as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is the essence of the law and the prophets. 모든 것에 있어서, 그러므로 모든 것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너희들이 상대방이 너희들에게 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상대방들에게 해라. 상대방이 나를 존중하기 원해요? 그럼 존중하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기 원하면 생각하면 되고, 상대방이 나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기 원하면 우리도 맛있는 걸 사주면 되고, 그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이죠. 사랑은 감정이 아니에요. 물론 감정이 수반됩니다. 남녀 간의 감정을 그게 사랑의 전부라고 착각하는 젊은이들이 굉장히 많죠. 그건 사랑의 일부예요.
전부가 아닙니다. 사랑은 이거예요. 마태복음입니다. And the second is like it, love your neighbor as yourself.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잖아요. 가시라도 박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 가시를 빼기 전까지는. 눈에 먼지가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멈추고 먼지부터 빼잖아요. 이게 사랑인 거예요. 우리가 우리 몸을 챙기는 것처럼 우리가 항상 누나, 손아, 발아, 너 너무 아름답고 달콤하고 이런 온갖 미소여고를 들이대지 않잖아요. 우리는 다만 사랑하잖아요. 아끼고 보호하고 지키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몸을 위해서 온 신경을 다 쓰고 하잖아요. 그게 사랑인 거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이것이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볼까요? The entire law is fulfilled in a single decree. Love your neighbor as yourself. 전체 율법이 하나의 율례에 완성이 되는데, 충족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너 자신처럼 너희 이웃을 사랑하라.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이것인 거죠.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세상이 악해지고 서로서로 사랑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이 죄가 들어오기 전에 세상으로 다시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인 거죠. 사랑이 훼손되었기 때문에 다시 사랑을 회복해야 되는 거고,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할 줄 모르니 하나님께서 아주 세세한 그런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율법들을 한 방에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사랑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고요. 하지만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죠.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분의 사랑 안으로. 그분의 사랑 안에서 잠기고 은혜 안에서 우리가 치료되고 그런 자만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멘.